오늘은 치과 게임을 해볼 거예요.
치과 게임.
유라 때문에 치과 게임을 했어요. 그 할머니를 어쩌고 저쩌고. 어쨌든 또 게임을 즐기세요. 왜 말이 돼? 근데 나 이빨 빼야 돼.
즐기세요?
왜냐면 나 이빨 지금 흔들려. 넌 지금 이빨 썩었잖아.
그래? 흔들흔들 흔들흔들. 나도 썩었나?
넌 썩었어. 나는 그냥 이빨 흔들리는 거야.
나 입이 안 벌려져. 나도 흔들려. 드르드르드르.
그래?
가자. 게임을 즐기세요. 고.
아니, 말이 돼? 근데 나는 뭐야?
오, 오, 아, 잠깐.
치과에 이런 데가 왜 있어?
이걸로 이빨 빼는 거 아니야?
뭐?
너무 안 빼줘야지.
그럼 그냥 다 녹지.
솔로. 아, 그래. 녹여서 확 빼는 거 아니야?
피나지. 뭐야, 이거 치약 아니?
그래서 치약 맞는데?
치약 아니야? 이거 딱 봐도 치약이네, 치약이야.
치약 같은데?
여기 갈 수 없나 봐.
여기 있는 것 같아.
뭐야, 이거 저번에 그 할머니 그건가?
여기야? 어? 미로인가?
미로인가? 그 할머니 그 아니네.
미로 아니야, 미로 아니야. 오, 다행이다.
1인칭으로 할게요.
미로 아니야.
유라야, 너 얼굴 좀 보여줄 거야. 얼굴 좀 <laughs> 보여주자, 유라야. 어?
짠.
근데 왜 이거 지금 왜 칫솔
이거 칫솔이잖아.
그래, 칫솔인데 왜 이게 돌멩이, 돌처럼 생겼냐, 이거. 그 네모난 거 있잖아.
그러게.
왜 돌처럼 생겼지?
디자인은 엄청 마음에 안 들어.
그니까. 아, 여기 앉는 데가 있는데 안 앉아서 왜 이렇게.
맞아.
가자.
겁나 짱짱.
오, 뭐야, 이거. 이빨 아니야?
응.
이빨은 아닌 것 같은데?
이걸로 이빨 빼는 건, 이빨 같은데?
나 빨리 와.
이거 이빨 같은데?
이빨이라고 이게 말이 되니? 너 진짜 눈 안 좋은 거 아니야?
진짜 이빨 같은데? 이렇게 해볼게요.
아니요. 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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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 이거 테이블 아니야? 근데 부러진 테이블. 빨리 와.
테이블은 어딘가?
한 1분 동안 그냥 뭐 하고 있었니? 한 10분 동안.
10분.
아, 10분이, <laughs> 10분이래. 아, 10초, 10초. 뭐야, 의사 선생님!
의사 선생님이 왜 눈이 빨갛고 무섭게 생겼대? 어?
쉽게 가려다가 죽었어, 그만.
냄새나, 언니. 언니 냄새나니까 나 혼자 갈래.
아, 뭔 소리야.
<laughs> 이상해.
의사 선생님 왜 이렇게 커졌어요? 너희들이 작아진 거야.
그러게요. 아, 그래요?
말이 돼요! 아, 진짜, 의사는 근데 왜 이렇게 눈이 빨개요?
자, 이빨 치료해주세요.
네, 알겠어.
와!
내가 치료해줄게.
이빨 치료해달라니까 왜?
아, 뭐야, 또 먹었어! 아, 뭐야!
또 이빨이 쏙쏙.
아, 치과 선생님도 관리 안 하면서 우리한테 뭐라 하네.
그러게.
무섭다. 어, 저번에 그 할머니랑 좀 똑같은데?
근데 있잖아, 그거 할머니가 이 게임을 만든 거 아닐까?
뭔 소리야? <gasps> 또 죽었어. 어떡해.
잠깐만.
그죠? 이거 옆집 아줌마잖아.
아니, 아저씨야.
어, 친구야. 어, 아니, 친구야. 너도 여기 갇혔니? 어, 나 이빨 베러 가려고 했는데 갑자기 갑자기 이렇게 됐다고.
이 여자야, 왜 남자 목소리야?
아니, 얘 여자 목소리잖아. 딱 봐도 모르니? 어, 고마워. 난 다 알아.
빨리 말해.
나 여기 또 와봤었는데, 나 여기 아닌 줄 나 여기 잘 된, 어, 그 사람이 많다 해가지고.
빨리 알려줘, 친구야.
빨리.
로벅스 있는 친구.
안다며. 알긴 아는데 까먹었네.
아, 빨리 알려줘.
<laughs> 야, 진짜.
빨리 알려줘.
어떡하지? 유라야, 네가 알려줘.
어, 여기.
오, 알려주세요. 알겠어. 근데 뭐였더라?
빨리 말해.
나도 잘 몰라. <laughs> 아, 진짜. 유라야, 네가 가봐.
어,
유라야! 내가 기다릴게. 난 안겨줘. 빨리 와. 야.
간단하지? 아, 그거 할머니가 이 옷 만든 거 같은데?
아, 진짜. 아, 뭐야. 유라야, 너 저번에도 못했더니 지금도 못하는 거야? <laughs> 두 번이나 죽었는데 난 한 번 죽었는데. 끝. 할 수 있다, 황유라. 오, 그래, 됐다.
호호!
오, 잠깐만, 이거 할머니!
내 말 맞지?
할머니! 할머니 어딨어? 근데 할머니 경찰서에 끌려갔지 않았어?
내 말 맞지? 그니까.
말이 안 된다.
시끄러운 거 아니야?
외할머니.
그 경찰 아저씨가
어, 또 똥이야! 어떡해.
그 할머니 너무 많이 썩었다고 치과 보낸 거 아니야?
아, 뭔 소리야, 여기 할머니가 있을, 할머니를 먹어가지고 이렇게 된 걸까?
어질어질, 어질어질.
뭐야, 이거?
할머니는
아, 야, 이거! 야, 이거 의사 선생님 똥꼬에 나온 거야!
왜, 왜, 왜? 이 처음에 거랑 그거 할머니 거랑 그거 똑같은 거 아니야?
아, 이거 할머니. 아, 근데 여기 치과니까 이런 게 있을 순 있지.
맞아.
뭐야, 이거 진짜.
그거 할머니가 만든 거 아니야?
할머니. 할머니 먹어가지고 그런 건가?
할머니가 있는 장치 다 있어, 여기.
할머니랑 콜라보 했나봐.
우와.
와, 여기 안에 뭐야? 무슨 검정색 같은 게 있는데?
내가 뭐, 먼저 가.
어, 나도 같이 가!
우와, 어질어질, 어질어질,
어?
여기 친구 또 만났다.
뭐야? 야, 야, 친구 hi.
깜짝이야.
와, 그냥 바로 다음 죽은 건가 봐. 여기다. 감사.
감사.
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. 알림 설정까지.
꾹꾹 해주세요.
아, <laughs> 이 친구는 구독 안 했나봐.
어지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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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지러.
아유.
어?
뭐야?
어? 할머니가 이거 만든 거 맞네.
콜라보 했어. <gasps>
이건 살 수 없다.
왜 갈 수 없어? 야, 이 나쁜 의사! 야, 나 지금, 내 머리에 똥 묻었잖아!
그쵸.
그냥 가자.
이.
와, 배지! 배지 받았다, 배지.
난, 와! 잘못한 게 없다고요! 뭘 잘못했는지 모르는 건가, 네가?
오, 빨라, 예, 예. 오! 유라, 언니 여기 넘었어. 이런 나쁜.
와, 그건 안 된다.
우와.
넌 아이들에게 나쁜 짓을 했다.
죽었다. 풀어주라니까. 나 아무것도 안 했어.
빵이야.
<laughs> 방해했다고?
빵이야. 자, 어? 이 수영장이다.
수영장도 있네. 나중에 수영장도 해볼까?
그래.
그럼 빠바이.
안녕.
그러면 나중엔 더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요.
안녕.
구독과 좋아요는 꾹꾹, 알림 설정까지. 그럼 빠바이.
뽀뽀. 안녕.